자, 오늘은 7월 21일이요?
네.
<laughs> 월요 클래스 시작합니다. 전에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한번 했었는데 그땐 낮 풍경이었어요. 낮 풍경이었고 또 그때하고 또 지금하고 실력은 또 차이가 있을 거예요. 제가 조금 검색을 했더니 산타 마리아 델라 살루테 성당이래요, 이름이. 그런데 살루테라는 게 건강과 구원을 의미하는 뜻이었고 1600년대에 흑사병이 베네치아에 돌았는데 그게 다 소멸되면서 성모 마리아님에게 감사를 드리는 의미로 건립을 했대요. 그래서 지금 좀 아까 선생님들 기다리면서 스케치를 했어요. 조금 작게 응축하게 오늘 완성해 보려고 시연하면서 완성을 해볼까 하고 좀 작게 그렸고요. 자, 지금은 야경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야경을 할 텐데 어떻게 하냐 보세요. 자, 속에 좀 잉크가 안 말랐을 수도 있는데 지금 물을 칠했고요. 배경을 할 때 어떤 색으로 할까 막 고민하다 저는 막 뒤엉켜 있는 색깔도 좋아하거든요. 자, 건물에 상관없이 칠하고 있어요. 헉, 건물 상관없이 다 칠해버렸네. 이렇게 칠하면서 조금 자신감도 좀 갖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익히고, 근데 이제 건물을 어떻게 할까 또 고민되거든요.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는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. 지금 하늘이 조금 더 번짐이 있거나 다른 색깔을 넣고 싶다 하면 중간에다 또 넣으셔도 돼요. 젖어 있는 어느 정도의 그 단계에 따라서 섞이는 것은 번짐으로 될 수가 있고 좀 말라갈 때는 얼룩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조금 익혀 가시면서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런 거 이제 하시면서 자꾸 익혀가는 것들이고요. 아까 전에 2단계, 3단계였다가 지금 몇 단계로 더 나누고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같이 속도를 내면 조금 더 경쾌한 맛도 낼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 휴지로 찍을 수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물이 있어요. 물이 가운데 빛나는 부분도 있고 푸른 부분도 있죠. 여기 밝은 부분하고 파란 부분 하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그냥 확 번져버리거나 퍼지면서 물결 느낌이 안 날 수가 있거든요. 이럴 때는 밤이니까 조금 파란색이 좀 진하게 해도 돼요. 자, 아예 진하게. 그리고 싹싹싹싹 비비고 있어요. 종이에 흡수를 확실하게 시키자 하는 의미도 있고, 자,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살짝 물기를 조금 닦아내서 아까 한 거에서 좀 밝은 부분도 될 수도 있고 그 위에다가 다른 색깔을 넣어야지 하는 방법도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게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들의 하나의 일종인 거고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이 됐던 주황색이 됐던 물감이 아까보다 조금 더 진해야 돼요. 물감량이 많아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지 그 위에다가 얹어지면서 물감이 칠해지는 거거든요. 아까 조금 밝은 데다가 다시 칠한 거예요. 그러면서 섞이기도 하고 번지기도 하는데 다시 또 중간에 물을 할 때는 지금 아예 마무리한다 하는 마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나중에 또 하면 겹쳐지기 때문에 번짐보다 얼룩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물결도 주고 더 잔잔하게 하고 있는데 다시 그 위에다가 물감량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다시 조금 있으면 말르면 흐려지고 깊숙하게 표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닦아낸 다음에 선명도가 조금 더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라는 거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 정도 하다가 위에가 말라가거든요. 근데 위 하늘하고 건물하고 다르다고 했잖아요. 요럴 때 잘 보세요. 다시 싹 닦아내면 어두움 안에서도 밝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그 자연스러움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. 그냥 막 섞인다가도 그 은은한 빛깔은 남으면서, 그래서 이제 그림 우리가 조각조각 하나씩 그리는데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건드는 거, 전체적으로 칠한다는 의미를 건든다라고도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. 자, 요럴 때 우리가 겁나는 게 막 번져버릴까 봐 겁나는 건데 이거는 번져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자, 여기는 푸른빛도 있어요. 그렇지만 붉은빛 이 전체가 괜찮다 싶으면 같이 어우러지게 하면서 하면 되는 거고, 이 안에서 조금씩 건물의 그림자도 찾아주고 조금 조금씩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 여기 아직 젖어 있거든요. 요럴 때 똑같은 물기로 하면 또 싹 번진단 말이에요. 이럴 때는 붓의 물기를 좀 빼가지고, 자, 보세요. 이럴 때 살짝 쓱 칠하잖아. 그냥 확 번져버려요. 이럴 때는 꾹 누르다시피 그런 물감이 옆에까지 막 번지지 않고 딱 그 정도까지만 갈 수가 있어요. 꾹 눌러서 내가 너를 책임질게 하는 그 정도. 이럴 때도 조금씩만, 꼭 색깔을 막 많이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오늘 야경 그리는 거라서 이럴 때도 슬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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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위기 좋게, 여기도 꼭 다 칠하지 않으셔도 되고, 이럴 때 붓의 결에 따라서 살짝만 하셔도 되고, 좀 아까 한 것처럼 다시 한번 위에다가 어두운 부분을 할 건데요. 자, 여기도 조금 밝은 부분이긴 하지만 푸른 계열이 있으면 좋겠거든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빗살처럼 이 무늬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몇 가지만 하셔도 괜찮고요. 자, 여기서 또 번질까봐 겁나죠? 이럴 때는 꾹 눌러가지고 하기, 꾹 눌러서 표현하기, 은은하게 통일감 주기예요. 물의 양 조절하는 것들이 오늘 조금 공부되실 거고, 물 양 조절보다는 밑에 젖어 있을 때 그 위에다가 효과를 낼 때. 자, 그리고 여기가 푸른빛도 돌고 따뜻한 빛깔도 돌아요. 근데 이제 색깔을 안배를 하실 때 어떤 색을 썼느냐에 따라 다른데, 위에가 은은하게 색감들이 많이 있고 밑에는 조금 어둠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이럴 때도 너무 정확하게 색감을 나타낸다기보다 분위기를 좀 주자 하는 마음으로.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물과 물의 도시라고 하는 것처럼 물 위에 지어진 성처럼 성당인데, 달랑달랑 요 선들을 막 번지지 않고 어느 정도 경계선이 조금 나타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선으로 되어 있는 나무 막대처럼 되어 있는 것들이 제가 그 이름을 모르겠는데 들쑥날쑥 해주는 게 그림의 묘미도 주고 재미를 줄 수가 있을 거예요. 선들을 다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지금쯤이면은 밑에가 다 말랐나 모르겠는데 밑에가 조금 말라가는 과정에서 지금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말랐나 안 말랐나 거의 다 조금 닦아지네요. 요럴 때 조금 세부 묘사, 시간도 들이고 정성도 들일 수 있는 것들이 완전 마르기 직전까지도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서 더 밝은 부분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, 자신이 이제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조금 조금씩 할 수 있는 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마르기 직전과 말랐을 때 그거를 조금씩 세부 묘사하듯이 해주시면 그림 전체적으로 완성도도 높고 작지만 알찬 그림이 될 수가 있죠. 그리고 가운데 중심으로 되어 있으니까 물체들을 가운데 흘러가는 느낌처럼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리다가 똑같지 않아도 그 정도 분위기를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도 보랏빛이 만약에 이제 어우러지게 하고 싶다. 그럼 여기를 이제 칠할 수가 있겠죠? 그런데 그 안에 조명이 있어요.
그죠? 자, 요 끝에까지 꼭 안 칠하셔도 되는 거예요. 여백을 줄 수도 있고 흐름상 가운데다 집중을 하려면 옆에까지 그냥 이어가면서 흘러가게 하셔도 돼요. 우리가 딱 그만큼까지 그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림을 그리다 보면 흘러가게끔 어우러지게끔 하시다 보면 전체적으로 자꾸 분위기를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어두운 건 나중에 진하게 하면 쏙쏙 들어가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, 지금 여기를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불빛이 있단 말이에요. 불빛이 있을 때 아까처럼 뭐 조금 닦아내는 방법도 괜찮을 텐데, 이럴 때는 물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 고유의 색깔 약간 노란빛이거나 주황빛이죠? 물을 많이 넣어서 떨어뜨리기를 하면 그 주변이 싹 번지거든요. 여기 이제 물이 떨어졌는데 이것도 괜찮아요. 자연스러운 거는. 자, 요렇게 했을 때 조금 있다가 마른 다음에 조금 이것보다는 이제 말랐다는 얘기고 아예 말리기 전에 다시 한번 도도도독 해주면 이게 번짐을 가지고 그 위에다 나중에 이제 기둥처럼 이 조명 그거 가로등 불빛 같은 걸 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도 조금씩만 해줘도 효과가 탁 나타낼 수가 있고, 정확지 않게 해도 그 야경 효과를 나타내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지금 여기가 물이 아까 확 번졌는데 나도 모르게 떨어진 그 방울이었거든요. 요럴 때는 조금 심심하지 않게 내가 하면서 이 의도적으로 약간 더 변화를 주거나 색깔을 섞어주기. 포인트가 어딘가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계속 막연한데 오늘은 야경을 그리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분위기 있게 전체적으로 한번 해주면서 하는 방법을 해보시면 되고, 스케치에서 조금 정확하게 하다가도 색칠할 때 한번 분위기로서 크게 크게 해보는 방법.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선들은 많고 색깔은 안 칠했는데 이렇게 조금씩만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또렷해지거든요. 그걸 보시면서 꼭 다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. 벌써 이 돔하고 이 모형들 자체로만으로도 벌써 그 느낌이 나잖아요. 그죠? 전체적으로 그림을 계속 재밌게 그리는 방법들을 알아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녹색깔이 되게 강한데 이 분위기에 맞추려면 녹색깔을 제처럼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녹색 빛깔만 내도 돼요. 녹색 빛깔만. 녹색이 너무 강하면 성보다 이게 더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분위기로서 흐리게, 그리고 꼭 다 채우지 않으셔도 돼요. 점으로만 표현하셔도 되고, 그 안에서도 조금 더 변화를 줄 수도 있고, 하나하나 하면서 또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놨기 때문에 조금씩 할수록 완성도는 높아지고 멋있어지는 그 단계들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스케치할 때도 너무 정확지 않으셔도 돼요. 제가 지금 강약 강약 이런 거 했는데 이제 물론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하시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자꾸 써보시면서 그림을 내 거화 시키는 거. 자, 지금 한번 칠했거든요. 그 칠한 다음에 밑에다가 다른 색깔을 살짝만 해주면 경계가 되면서 번짐이 이루어지고, 어머나 이렇게 내가 그림을 그리면서 또 이런 방법도 있네? 이것도 새로운데? 자꾸 발견을 하는 거예요. 그림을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할 때마다 새로운 발견이 되도록 하는 게 설렘을 유지하고 또 새로운 설렘을 만나고 하면서 조금씩 제가 붓을 전체적으로 아까 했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조각조각 나누고 있어요. 지금 보세요. 싹 했는데 이거는 위에는 진하고 밑에는 흐려지게 하는 방법이에요. 그림의 속도를 내는 방법. 네, 처음에는 좀 어려워도 하다 보면 그 속도라는 것도 알게 되고 쑥쑥쑥쑥 눌러갈 때도 해주고 조금 있다가 마른 다음에는 세부 묘사를 하시면서 펜으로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자, 하다가 위에 그 돔 형태를 가지고 마음에 들긴 하는데 조금 더 구체화하고 싶다. 구체화라는 게 줄무늬 같은 걸 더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럴 때는 펜으로 아니더라도 붓으로 하는데 쫙 긋는 것보다 중간에 한번 멈췄다가 다시 그렸다가 그림에 강약이 들어가게끔, 그리고 어두워지는 부분에다가 조금만 더 선을 그어주면 그림에 이제 또 구체적인 느낌과 이 형태력을 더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야경이니까 그림 자체의 색감이 또렷하지 않고 은은한 불빛 같은 느낌이 감돌도록 해보세요. 제가 조금만 더 마무리는 더 해놓을게요.